문제 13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실제로 BS법으로 하면 숫자를 좀 정확히 캐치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2차 때는 그림을 그리는 게 여러분 편하실 테니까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그림을. 자, 보시죠. 12월 말 결산법인이고요. X1년 초에 10만원에 취득했고 경제적 내용에서 10년 잔존가치빵 정액법이고 누계액 제거법 쓴대요. 공정가치와 회수가능가액을 비교했을 때 회수가능액이 공정가치에 미달한다면 손상의 징후가 발생한 걸로 가정하고 법인세는 고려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그림 그려보실게요. 내용연수를 취득가액이 10만원이고요. 내용연수 10년 잔존가치빵 정액법이니까 X1년도에 감가상각비는 10,000원 나오겠죠? 그 장부금액이 90,000원이고요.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거 하니까 생각나는데 저기 오발탄 있어요. 앞에 오발탄 있잖아요. 거기 갈비를 파는데 애기 갈비 좋아해서 가끔씩 사가지고 갈 때 있거든요. 포장을 하는데 2주 전에 주말에 주말반 수업을 끝내고 갈비 사오라고 해서 오발탄에 가서 갈비를 포장했어요. 근데 포장하고 있는데 거기 남자 종업원분이 처음 보시는 분 남자 종업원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가까운 데 사세요? 가까운 데서 이러는 거예요. 가까운 데서요. <laughs> 저는 아, 너 우리 가게랑 가까운 데서 일하니? <laughs> 그런 건 줄 알고 제가 아, 직장은 요 앞인데 집은 좀 멀어요 그랬더니 되게 이상하게 쳐다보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포장 아이스팩을 넣어드려야 되는데 거리가 뭐냐고요. 그래서 아, <laughs> 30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는데 되게 창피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정색해갖고 아, 직장은 요 앞이에요 제가 그랬거든요. 재미없죠? 볼게요. <laughs> 조만간 개그 수련, 개그 아카데미라도 한번 가야지 안 되겠어요. <laughs> 자, 여기까지 했고 X1년 말의 공정가치가 12만 6천원이라. 아, 이거 웃긴데. 자, 12만 6천원이라고 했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뭐 해주면 돼? 재평가 잉여금으로 3만 6천원 잡으면 되겠죠? 회수 가능 가액은 얼마입니까? 13만원이니까 손상차손이 발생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공정가치보다 회수 가능이 높고 상각 후 원가보다도 높잖아요. 따라오시죠? 우리 너무 심심하니까 회계처리 한번 해볼게요. 회계처리. 이 예상외로 여러분들이 동차생이 되거나 이제 2차생이 되시면 제일 재무회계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게 문제 사이즈가 길어진 것도 길어진 거지만 회계처리에 대해서 좀 공포감을 많이 가지고, 왜냐면 2차 책에는 회계처리 해보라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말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인 꼭 알아야 되는 회계처리는 다 해드릴 거예요 지금. 자, 봅시다. 일반적으로 유형자산의 재평가 같은 경우에 회계처리가 네 가지로 나눠진다고요. 첫 번째 뭐? 상각, 두 번째 뭐? 대체, 세 번째 뭐?
재평가, 네 번째 뭐 손상. 일반적으로 손상이 발생하는 상황에서는 회계 처리가 이 네 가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첫 번째 연도기 때문에 그림 보고 그냥 하시면 되니까 감가상각은 10,000원 나오고요. 감가상각 누계액도 10,000원 나오겠죠? 천년도기 때문에 대체는 없어요. 그리고 재평가는 어떻게 돼? 1번 비례수정법을 쓰는 게 아니라 누계액 제거법을 쓰기로 했으니까 감가상각 누계액 10,000원 지우고요. 2번 재평가 잉여금으로 36,000원 나오겠죠? 그럼 세 번째로 뭐 해주시면 돼? 건물이죠, 이거. 건물의 취득 원가를 26,000원 늘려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렵지 않죠? 손상은 없었어요. 자, 여기까지 하면 너무 심심하니까 BS랑 IS 한번 그려볼게요. 사실 BS와 IS 안 그려도 돼요. 그림 보고 바로 캐치할 수 있는 거 나도 아는데 캐치 못하는 분들도 아직 많기 때문에 그냥 연습을 한번 해보자고요. 이렇게 다 해봐야 실력이 늘어요. 자, 그럼 건물 얼마로 와? X1년 말에는 건물 당연히 126,000원 오겠죠? 그쵸? 재평가 잉여금은 얼마 와요? 그림 보면 알 수 있잖아. 36,000원 온다고요. 그쵸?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은 얼마입니까? 감가상각비 10,000원 올 거고 OCI에 미친 영향은 얼마? 자산의 변동을 가져오는 기타 포괄손익이 36,000원 있었죠. 여기까지죠. 총포괄손익 얼마? 26,000원. 왜 26,000원이야? 자산이 10만원에서 126,000원까지 26,000원 증가했으니까. 오케이. 자, 두 번째 연도 가시죠. 두 번째 연도 가시면 내용연수 9년 동안 얘를 감가상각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내용연수 9년 동안 감가상각하면 126,000원 나누기 9년 하면 되니까 얼마? 14,000원 나와요. 그래서 여기 감가상각비가 14,000원 나와서 11만 2,000원으로 바뀔 거예요. 문제에서 아직 대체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대체 무시하시고, 공정가치 보면 얼마 있습니까? 공정가치가 8만원 있어요. 어머, 자산이 32,000원만큼 줄어들어야 되네. 자산이 32,000원만큼 줄어들면 되는데 재평가 잉여금이 아직 36,000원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재평가 잉여금에서 32,000원 까주시면 되겠지. 그럼 재평가 잉여금이 아직 4,000원 남아있겠네. 괜찮죠? 여기까지는 오케이. 여기까지 했고요. 계속 봅시다. 근데 문제를 보면 회수 가능액이 어떻게 돼? 오우씨, 회수 가능액이 48,000원까지 떨어져요. 그럼 회수 가능액이 48,000원까지 떨어지니까 자산을 더 다운시키긴 다운시켜야 되는데 뭐가 남아있어요? 재평가 잉여금이 아직 4,000원 남아있죠. 그래서 여기 요만큼 재평가 잉여금 4,000원 잡고 나머지 얼마 해주면 돼? 그럼 계산하시면 총 32,000원 떨어져야 되는데 재평가 잉여금이 4,000원 있었으니까 손상차손 얼마?
28,000원 떨어지면 되겠죠. 따라오시죠? 괜찮죠? 에이, 이거 뭐 숫자만 꽂아 넣는 건데. 그래서 회계사도 세무사도 1차 시험엔 여기까지만 나온다고요. 손상이 나온 경우에. 실제로 세무사 시험은 여기까지 출제가 됐고. 그렇죠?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그럼 회계 처리 해볼게요. 회계 처리. 심심하니까. 자, 한 번만 확실히 해보면 돼. 어차피 2차 때는 재평가 나오면 손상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럼 첫 번째 회계 처리 상각해야 되니까 감가상각비 14,000원, 감가상각 누계액 14,000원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대체해줘야 되는데 요 문제는 대체를 안 한다고 했으니까 할 거 없겠죠? 그쵸? 여기까지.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돼? 재평가. 그럼 일방으로 뭐 해줘요? 일단 감가상각 누계액 14,000원을 다 지우고 그 다음 뭐 해줘야 돼? 재평가 손실 3만, 재평가 잉여금 32,000원 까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림대로 하고 있는데 뭐 특별한 거 하는 거 아닌데. 그럼 두 번째로 재평가 잉여금 32,000원 까줘야 돼요. 여기까지 하면 어떻게 돼? 대차는 무조건 취득가액으로 맞춘다고 했으니까 취득원가 46,000원 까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괜찮죠? 여기까지는? 그쵸? 그럼 봐요. 나랑 BS 한번 그려보자. 내가 제대로 했나? 여기까지 하고 나서 BS를 그려보면 일단 감가상각 누계액은 다 사라졌고 건물은 얼마가 됐어요? 건물은 지금 12만원이었는데 46,000원 깠으니까 8만원까지 왔겠죠. 그쵸? 그리고 재평가 잉여금은 아직 4,000원 남아있는 상태 아니겠어요? 그쵸? 제 생각엔 이걸 이렇게 옮기는 걸 빨리 하는 사람들이 공부를 잘해요. 자, 그 다음에 손상차손 보시죠. 그럼 손상차손을 보시면 일단 뭐 해줘야 돼? 재평가 잉여금 나저 4,000원 까야겠죠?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손상차손으로 28,000원 잡는 거야. 반대쪽엔 다 뭐 잡아? 반대쪽엔 당연히 다 손상차손 누계액이죠. 따라오시겠습니까? 여기까지요? 그럼 BS 모양이 어떻게 바뀌어? 얘는 그대로 남아있고 손상차손 누계액이 32,000원으로 바뀌어요. 이거 사라지겠지. 그래서 장부금액이 얼마 되는 거야? 48,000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기재를 합니다. 저기 어떤 강사 교수님 책은 손상이 있을 경우에 재평가 회계 처리 안 하고 바로 손상으로 가는 책도 있는데 정확히 얘기하면 그 책이 좀 틀렸어요. 나머지 책들은 다 이렇게 나눠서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돼. 여기까지 따라오시겠지? 어렵지 않지? 회계 처리에 대한 공포심이 있으면 안 돼요. 실제로 제가 요거 회계 처리 해보라 그러면 못하는 친구들 유예생 중에서도 스스로 빽빽이었어요. 오케이. 자, 그럼 IS 보자.
여기까지 하고 IS 보면 일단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은 얼마입니까? 감가상각비 14,000원 있고 손상차손으로 28,000원 있겠죠? 따라오시죠? OCI 변동액은 얼마야? OCI 변동액은 자산을 감소시키는 재평가잉여금의 감소가 36,000원 있었죠? 그래서 여기 36,000원. 괜찮죠? 문제 보시면 X1년도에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은 10,000원, X1년도에 기타 포괄손익에 미친 영향은 36,000원 플러스 재무상태표의 기타 포괄손익 36,000원, X2년도 보시면 X2년도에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얼마? 42,000원 마이너스 OCI 변동 얼마? 36,000원, 기타 포괄손익 OCI 얼마? 0. 따라오시겠죠? 옛날에 쉽게 나오면 이 정도도 나왔다고요. 이런 건 틀리면 안 돼. 그렇죠? 틀리면 내일이 없어요, 우리한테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나서 X3년도 보겠습니다. 한 번만 정리하시면 돼. 내용 다 정리했으니까. X3년도 되면 이제 내용연수가 8년밖에 안 남았죠? 자, 요걸로 가볼게요. 나누면 얼마입니까? 감가상각비 좀 해줘요. 48 나누기 8 하면 얼마예요? 50이요? 60이요? 6,000원이요? 6,000원 나오겠죠? 그쵸? 그럼 장부금액이 얼마 돼? 42,000원이야. 근데 문제를 보시면 공정가치가 10만 5천원이고 회수 가능액이 12만원이라고요. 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원가 모형은 재평가 모형이 아니기 때문에 손상차손 환입의 한도가 있다고 그랬지만 재평가 모형은 손상차손 환입의 한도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이 한도가 없다는 게 전년도에 인식했던 손상차손을 전액 다 인식한다는, 환입으로 인식한다는 게 한도가 없다는 걸까요? 아니면 손상차손 누계액을 전액 다 제거할 수 있다는 걸까요? 한도가 없다는 말의 정확한 뜻은 손상차손 누계액을 전액 다 제거하는 걸 얘기하는 거라고요. 한도가 없다는 뜻은. 아시겠어요? 그럼 지금 손상차손 누계액이 32,000원 있으니까 손상차손 누계액 32,000원을 전액 다 제거해야겠죠. 32,000원을. 보시면 똑같이 지금 손상차손 환입으로 들어갈 금액이 28,000원 있고요. 재평가 잉여금으로 다시 들어갈 금액이 4,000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럼 42,000원에서 32,000원에도 얼마야? 74,000원밖에 안 되죠. 얼마 더 늘어야 돼? 더하면 74,000원밖에 아니니까 얼마 더 늘어야 돼요? 31,000원 더 늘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까지 하면 나는 손상차손을 환입까지 한도까지 다 한도래. 전기에 인식해서 손상차손 누계액을 다 지울 때까지 회계 처리했어. 그럼 여기서 뚫고 올라가는 얘는 뭐겠어요? 재평가죠 뭐. 여기서부터 뭐 해주면 돼? 재평가 잉여금으로 마저 얼마? 31,000원 잡아주시면 되겠죠. 따라오시겠습니까? 그쵸? 오케이? 얘는 의미가 있는 숫자야? 안 의미가 있는 숫자야? 얘는 의미가 없는 숫자라고요. 나중에 2차 유예 때 되면 조금 더 어렵게 회수 가능 가액이 여기 있을 때 이슈들도 있는데 그런 건 나중에, 지금까지 하면 신란하니까 여기까지만 하시면 된다고요. 우리 시험에 여기까지 나온 적이 없죠. 좋아요. 그럼 그림으로 그리면 금방 할 수 있으니까 이제 회계 처리해보죠.
X3년 말 회계 처리를 보면 이번에는 환입의 상황이니까 상각하고 대체한 다음에 환입해주고 그 다음에 재평가해주는 회계 처리로 가면 돼요. 그럼 회계 처리 보시죠. 일단 감가상각비 얼마? 6,000원. 감가상각 누계액 얼마? 6,000원. 대체하는 거 없어요 지금. 그럼 환입의 회계 처리를 보면 어떻게 되는지 갑시다. 일단 한도가 없으니까 전년도에 잡아놨던 손상차손 누계액이 32,000원 다 없어져야 되고, 손상차손 환입으로 얼마 잡아줘야 돼? 환입으로 전년도에 잡았던 손상차손을 전액 다 환입시키니까 28,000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재평가 잉여금으로 4,000원 잡아주면 되겠죠. 따라오시겠습니까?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뭐 해줘야 돼? 드디어 재평가를 해줘야 돼요. 여기까지 회계 처리하면 그림상 여기까지 온다고요. 그렇죠? 그럼 이제 재평가 해줘야겠지. 재평가도 배운 대로 하면 돼요. 1단계 뭐라고? 감가상각 누계액 제고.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액 6,000원 제고해. 2단계 뭐 해줘? 재평가 손익기재. 재평가 손익 얼마예요 지금? 31,000원. 재평가 잉여금 31,000원 기재. 대차가 얼마 안 맞아요? 25,000원만큼 안 맞지? 요거 뭐 해주면 돼? 건물. 그냥 기계적으로 할 수 있다니까 쪼개서. 기계적으로. 그럼 BS 그려봅시다. BS 그려보시면 회계사도 그렇고 세무사도 그렇지만 재무회계는 나와서 내가 풀면 무조건 맞춰. 나와서 내가 풀었는데 틀리면 떨어지는 거예요. 몰라서 못 푸는 건 괜찮아. <laughs> 여기 보시면 건물 얼마로 옵니까? 원래 8만원 있었는데 건물 25,000원 늘려줬죠. 그래서 공정가치는 얼마로 와? 10만 5천원은 올 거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지워졌고 손상차손 누계액도 지워졌지. 여기 뭐 있어요? 재평가 잉여금으로 35,000원 있잖아요. 그쵸? 마지막으로 뭐 해주면 돼? 손익계산서 보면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감가상각비 6,000원 있고요. 손상차손 환입으로 28,000원 있어요. 그리고 뭐 있어? 기타 포괄손익 변동액 보면 재평가 잉여금이 35,000원 다시 늘었죠. 이렇게. 어렵지 않다고요. 그쵸? 여기까지 하고 나면 X 3년도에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은 22,000원 플러스 기타 포괄손익에 미친 영향은 35,000원, 재무상태표에 기록되는 기타 포괄손익은 35,000원. 따라오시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했고요. 물음 2번 보시면 대체 안 하는 경우거든요. 대체하는 경우거든요. 대체하는 경우를 저랑 지금부터 해볼게요. 대체하는 경우를 제 마음도 편치 않지만 한번 해볼게요. 지우고 다시.
해답이 좀 달라요. 이 해답은 제가 얘기했던 예전 버전으로 해답을 좀 달아놨기 때문에 볼게요. 자, X1년도에는 대체에 대한 이슈가 없겠죠? 재평가 첫 해니까 이슈가 없고, X2년도가 되면 감가상각을 14,000원 했어. 그럼 재평가 안 했을 때랑 감가상각비가 4,000원 차이 나죠? 그럼 재평가 잉여금에서 이익잉여금으로 4,000원 대체해줘야 되니까 대체해주는 순간 재평가 잉여금이 32,000원으로 줄어있을 겁니다. 괜찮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재평가를 해주면 자산이 32,000원만큼 다운돼야 돼. 마침 내가 재평가 잉여금이 32,000원까지 남아있었네. 그래서 재평가 잉여금 32,000원 줄여주면 더 이상 장부에 남아있는 재평가 잉여금이 없지. 그리고 자산이 또 다운됐다고요? 재평가 대비 손상차손이 여기 얼마? 손상차손으로 얼마 기재하면 돼요? 그쵸? 손상차손으로 32,000원 기재하면 되겠죠. 괜찮죠? 그럼 회계처리 볼게요. X2년도 회계처리. 그럼 X2년도의 회계처리를 보면 감가상각하고 나서 대체를 해주니까 재평가 잉여금 4,000원 없어지면서 이익잉여금으로 4,000원 대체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재평가 회계처리했더니 재평가 잉여금이 이제 하나도 안 남아있어. 그쵸? 그럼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요? 마무리로 손상차손 32,000원 잡고요. 손상차손 누계액으로 32,000원 잡아주면 되겠죠. 그쵸? 여기까지 하면 회계처리가 끝난다고. 그럼 BS는 여전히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고 재평가 잉여금은 다 사라졌겠죠? 근데 IS에 어떤 차이가 있어? 감가상각비 14,000원 마이너스에 손상차손이 32,000원 나오게 되니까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은 얼마예요? 46,000원 되겠죠? 이거 내가 수정해 줬나 본데? 46,000원 되겠죠? OCI 변동액은 얼마입니까? 32,000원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죠? 뭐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계속 좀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X3년이 되면 날 봐요. 감가상각비가 여전히 6,000원이 나오지. 원래 논리적으로는 재평가 안 했을 때와 재평가 했을 때의 차이인 4,000원만큼 손상을 까주고 환입할 때도 4,000원만큼 지워줘야 되는데 기준서에 그런 얘기가 없고 실무적으로 적용이 힘들기 때문에 이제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대체를 하던 안 하던 똑같아.
그냥 6,000원이에요. 더 이상 할 게 없어. 감가상각비 잡고. 그럼 이제 뭐 잡아줘야 돼? 올려줘야 되는데 내가 손상차손 누계액과 손상차손을 잡은 금액이 32,000원이니까 32,000원만큼 손상차손 환입 잡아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까지 올라가? 74,000원까지 올라가잖아요. 얼마 남아있어요? 31,000원이 남아있죠? 31,000원만큼은 뭐 잡아주면 돼? 그냥 재평가 잉여금 잡아주면 된다고요. 요게 끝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시면 X3년 말에 회계 처리를 하면 감가상각비의 차이가 있고 재평가 잉여금을 이익잉여금을 대체한다 하더라도 하여튼 내려갔다 올라가는 경우에 대체 안 한다고요. 할 것도 없고. 여기까지 한 다음에 환입 어떻게 돼? 손상차손 환입으로 전기까지 인식했던 손상차손을 전액 다 인식하니까 환입으로 32,000원 잡고 손상차손 누계액으로 32,000원 잡겠죠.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재평가하면 되니까 재평가 어떻게 하면 돼? 1단계로 감가상각 누계액 6,000원 지우고요. 2단계로 재평가 잉여금 얼마 씁니까? 31,000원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대차가 안 맞아. 대차 안 맞는 25,000원만큼 뭐 하면 돼요? 건물의 취득가액 올려주면 아름답게 딱 끝난다고요. 따라오시죠? 그럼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 어떻게 돼? 여기 감가상각비 6,000원 오고요. 환입으로 32,000원 오겠죠? 그 다음 OCI 증가액 얼마 옵니까? 31,000원 온다고요. 그럼 거기 교재 보시면 내가 수정해 놔봅시다. 교재 보시면 내가 다 수정해 놨구나. 26,000원, 31,000원, 31,000원 다 나오네요. 교재는 역시 제가 수정해 놨죠. 그렇죠? 전년도판이랑 헷갈렸습니다. 여기까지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여러분 재평가 되게 어렵게 생각하지만 문제를 아주 어렵게 꽈서 내지 않는 이상 요 정도가 맥시멈이에요. 1차도 2차도. 뭐 딴 것도 없어. 이렇게 한 다음에 회계 처리 하라고 그러면 대부분 못 풀어요. <laughs> 요 정도까지만 아시면 되고, 그래서 실제로 시험에 회계 처리한 얘기는 없겠죠. 재평가는 요 정도까지만 자기가 논리적으로 따라올 수 있다면 문제가 없고, 물음 3번 보시면 A사가 재평가 잉여금을 대체하는 정책을 채택하고 있지 않은 경우 X2년도와 X3년도에 회계 처리 해보라고 했는데 해봤죠? 넘어가면 되고, 물음 4번이요. 비례수정법에 따라 재평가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한다고 할 경우 X1년 말에 건물의 취득 금액을 물어봤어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비례수정법 아까 봤지만 누계액제거법이 아니라 비례수정법을 쓴다고 하면 딴 건 다 똑같은데 BS 모양만 좀 달라진다고 그랬잖아요. 왜? 비례수정법은 건물의 취득원가를 공정가치로 만드는 게 아니라 건물의 상각후 원가를 공정가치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 건물의 취득원가가 있고 건물의 감가상각 누계액이 있어서 요걸 빼준 게 기말 시점에 공정가치 나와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X1년 말에 건물의 취득원가를 물어봤으니까 X1년 말에 건물의 공정가치가 요게 126,000원이에요. 그럼 나는 요거만 구할 수 있으면 되겠죠. 요거 어떻게 구해? 기말 공정가치에다가 잔존가치를 빼주고 잔여 내용연수를 나눠주고 경과 내용연수를 곱해준다고 그랬죠. 그쵸? 그럼 126,000원 나누기 9하면 14,000원 나와요. 그럼 건물의 취득 원가는 얼마입니까? 요거에서 요거 빼기 얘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얘겠죠. 그럼 얼마 나와요? 14만원이요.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걸 뭐 재평가 회계 처리하고 나발이고 할 필요가 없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봤고요. 물음 5번은 여러분 아직 법인세 안 배웠으니까 패스 하시고, 물음 6번 X 2년 초에 동 건물을 13만원에 처분했대요. 아이고, 너무 쉽죠. 그럼 X 1년 말에 건물의 공정가치가 12만 6천원짜리였는데 그 다음 연도에 13만원에 처분했대요. 그럼 처분 손익 얼마입니까? 4,000원. 그쵸? 4,000원. 재평가 잉여금을 이익잉여금으로 처분 시에 대체해주기로 했다면 이 경우에 기타 포괄손익에 미친 영향은 얼마예요? 처분하는 시점에 재평가 잉여금을 이익잉여금으로 대체해주기로 했대. 기타 포괄손익에 미친 영향은 없죠. 이익잉여금에 미친 영향은 얼마예요? 처분하게 됐을 때, 대체하게 되면 이익잉여금에 미친 영향은 4,000원 더하기 36,000원 한 4만원이 되겠죠. 그렇죠? 대체하면 이익잉여금이 증가하긴 증가하잖아요. 따라오시겠죠? 오케이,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봤고요. 물음 7번의 원가 모형은 여러분 한번 해보시죠. 원가 모형까지 뭐 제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